싱글 이야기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어, 요즘에 이 캘리포니아 날씨가 참 이상해요. 왜냐하면 아침 저녁이 너무 추운 거예요. 작년 팔월에는 이렇게 춥지 않았는데 기온이 작년하고 너무 틀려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감기를 걸리셨고요. 그리고 지금 한참 맛이 있을 그 과일들이 단맛이 없대요. 특히 복숭아는 지금 정말 꿀같이 단맛인데 이 일조량이 모자라가지고 달지 않고, 그리고 포도도 가격이 지금 굉장히 다운되는 가격인데 포도값이 그렇게, 어, 비싸다고 하네요. 이렇게 일자, 일조량이 모자라서 이렇게 정말 추운 날씨를 느끼고, 근데 또 한편 지구 반대편으로는요, 중국과 일본은 폭염으로 인해서 노인과 어린이들이 지금 죽고 있어요. 정말 한쪽은 가뭄이 들고 한쪽은 진짜, 어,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른 환경과 상황에 이 정반대의 일들이 일어나, 일어나는 것이 날씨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그 삶의 모습에도 있어요. 오늘의 싱글 이야기는 이 날씨만큼이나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에서 살고 있는, 그러나 한 지붕 아래 살고 있는 싱글들 이야기를 지금 나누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드라마를 즐겨보잖아요. 우리 특히 여자분들이 드라마를 보는데 그 드라마 중에서 로맨스가 있는 드라마를 참 좋아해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사랑을 하게 되고 그 사랑하는 과정에서 대사가 있잖아요. 그 절절하게 흐르는 대사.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하나만으로도 우리 충분합니다. 이 대사가 어떻게 보면은 비현실적인데 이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은 나이가 많든지 아니면 나이가 어리든지 이 여자분들이 그 드라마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마치 한 남자로부터 내가 사랑의 고백을 받는 그런 느낌? 그리고 어떤 분은 우는 분도 계세요. 권사님이 정말 순수하신 건지 그 드라마를 보고 우시는 걸 제가 봤는데요. 이렇게 진짜 결혼하기 전에는 어, 사랑 하나만으로도 충분하고 그 사람이 말을 안 해도 그 사람 눈빛만 봐도 사랑스럽고, 그리고 이야기를 안 해도 남자분들이 그 여자분들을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고, 그리고 이렇게 정말 애틋하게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데 이 사랑이 왜 결혼을 하고 현실적인 삶에 들어가서 아이를 낳고 남자분은 남자분대로 이제 배우자는 바쁘고 그리고 여자는 여자대로 이렇게 바빠서 이렇게 사랑을 놓치는데 과연 이 사랑이 이게 변한 걸까요? 아니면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거를 제가 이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과연 어떤 것인 걸까? 나도 한때는 저렇게 사랑을 했는데 지금은 나의 배우자가 변했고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도 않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여기서요, 제가 사랑에 관한 몇 가지 진실을 알아볼게요. 그 첫 번째 진실은요. 처음 사랑할 때는 황홀하고 영원할 것 같다. 노력하지 않아도 사랑을 느낄 수 있다. 상대방이 완벽하게 보인다. 상대방이 하는 일마다 사랑해요라고 들린다. 이것이 사랑에 관한 첫 번째 진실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진실은요. 얼마 후 현실이 찾아온다. 약점과 결점이 보이기 시작한다. 그리고 사랑의 진정성이 의심되기 시작한다. 그리고 상대방이 변했다고 생각한다. 다음은 세 번째 이제 사랑에 대한 진실. 진정한 사랑은 분명히 있다. 다만 노력이 필요할 뿐이다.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이해와 헌신, 그리고 효과적인 의사소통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마지막 사랑에 대한 진실은요. 사람마다 사랑의 언어가 있다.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를 표현해야 사랑이 전달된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를 알고 배워 사용할 필요가 있다. 그래야 사랑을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 어떠세요? 저는 정말 많이 공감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진실을 알 때, 그러니까 진실, 사실, 현실을 알 때 조금 더 어, 배우자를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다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많은 그 한 지붕의 싱글들을 만나요. 근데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차라리 이혼을 한 사람이 부럽다. 이혼을 한 사람들은 딱 그 지겨운 결혼 생활, 저, 저 사람이 보고 싶지 않은데 그걸 결정한 사람들인데 이 이혼도 하지 못하고 용기가 없고 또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한 지붕에서 진짜 이야기도 하지 않고 같이 밥도 먹지 않고 그러니까 서로 소 닭 보듯이 그 그림자처럼 살고 차라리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그 편하다는 그 부부 이야기들을 <clears throat> 제가 많이 이제 이렇게 들어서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clears throat> 진짜 연애 시절에는 그렇게 서로가 어, 한 시간만 떨어져 있어도 보고 싶고 그런 이런 사이였는데 결혼을 해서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순수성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먹고 살기가 너무 바빠서 이렇게 시간을 낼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대화가 없어지고 이제 이렇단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현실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만 이 부부가 진짜 만나서 아이를 낳고 진짜 하나님 그 방향으로 걸어가면서 사는 것이 그 현실적인 문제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 계속 기도하고 중보 기도하는 자매가 있었어요.
그 자매는 일 년 동안 이제 남편하고 별거 중인 자매인데요. 어, 처음에는 강력하게 이혼을 원했어요. 근데 저랑 일 년 동안 계속 기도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음, 저는 이제 내심, 아, 이제 일 년 동안 이렇게 기도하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자매가 다시 합친다는 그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어, 이 자매가 진짜 저한테 청천벽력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저희가 별거를 한 일 년 했는데, 어, 이혼을 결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는 그 남편하고 결정을 한 거냐 물어봤더니 아니요. 어, 남편은 같이 합치기를 원하는데 이 자매가, 어, 자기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옛날에 그 결혼 생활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이제 다섯 살 된 남자 그 아들도 있는데 자기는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어요. 그럼 내가 다섯 가지를 물어볼 테니까 그 중에 남편이 속해 있느냐고. 남편이 습관적인 외도를 하느냐, 그리고 도박이나 술 중독에 빠졌냐, 그리고 거짓말하고 사기를 친, 치느냐, 아니면은 결혼 생활 중에, 어, 구타를 하거나 폭행을 했냐. 이 자매가 아니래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도 속해 있지 않대요. 남편은 아주 착하신 분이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남편 얼굴은 못 봤어요. 그래서 내가 그런데 왜, 어, 정말, 어, 착하고 그렇게 선한 남편을 헤어지려고 하느냐. 그랬더니 그 자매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결혼 생활 동안에 서로 대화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는 동으로 얘기하면 남편은 서로 얘기하고 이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았대요. 그래서, 어, 일 년 동안 떨어져 있는데 지금은 이제 결론을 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자매한테 하나 제안을 했죠. 헤어지는 거는 진짜 자매님 말대로 언젠가 이렇게 헤어질 수 있다. 하지만 그 헤어지는 걸로만 해서 만약에 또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를 만나서 새로 이제 뭐 결혼을 해서 새로운 가정을 꾸몄다. 근데 또 살다가 보면은 대화가 안 통하면 그때 또 헤어질 것인가. 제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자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또 한의 그 남자 형제님을 제가 이제 만났는데 <clears throat> 이 남자 형제님은 어, 별거한 지가 사 년째 되는 남자 형제님이에요. 그 남자 형제님 제가 이야기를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이야기는 그 본인의 허락을 받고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세요. 아이들 때문에 주말에는 이제 이 형제님이 그 아이들을 만납니다. 근데 아이들만 불러서 만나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이제 식사하고 다시 아이들을 그 엄마 집으로 이제 보내는데 어, 아내 얼굴은 보지 않았다고 해요. 사 년 동안. 그리고 양육비를 계속 챙겨주고, 그리고 헤어지, 어, 별거 중인 아내는 보고 싶지 않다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러기를 사 년 했는데 어느 날 아내에게 만나자는 이야기를 듣고 만났는데 그 아내가 울면서 내가 하나님을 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났고 생각해보니 내가 잘못한 것이 더 많더라. 그래서 다시 합쳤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이야기, 그 얘기 듣고 정말 기-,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형제님한테 어, 정말 정말 기쁜 소식이다. 그렇게 아내가 진정으로 하나님 만났고 이제 잘못했다 그러고 그러니 정말 하루 빨리 합쳐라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형제의 말이 나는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물었어요. 그 자매한테 질문했던 것처럼 똑같이 그 아내가 습관적인 외도나 아니면 도박이나 아니면 술이나 사기나 폭행 그런 것들을 어, 하셨냐고 그랬더니 이 형제님이 아니래요. 그렇지 않대요, 아내가. 아내와 저는 십삼 년 결혼을 하면서, 결혼 생활을 하면서 그 대화가 서로 통하지 않았어요. 즉 소통이 안 되었지요. 코드가 한마디로 안 맞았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아이가 생기고 그래서 아이를 또 저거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십삼 년이었지 그 형제님은 진짜 그 아이만 아니었으면 결혼 생활을 십삼 년 동안 유지하고 아, 유지하지 안, 하지 않고 싶으셨대요. 그래서 형제님, 제가 여쭤봤죠. 형제님 십삼 년이란 세월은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만약 형제님 말대로라면 그 십삼 년을 어떻게 살았겠어요? 라고 묻자, 그러니까요. 앞으로 남은 세월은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라고 그 형제님이 단호하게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이지 이렇게 한때는 정말 사랑하고 어, 정말 상대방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사랑으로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부부들이 별거를 하고 한 지붕에 싱글들로 있는지 제가 정말 안타까웠어요. 솔직히 부부 문제들은 어떻게 한마디로 정할 수 없잖아요. 그 한 가지 이유로 압축할 수도 없고요. 부부 문제는 부부만이 알 수 있다고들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나 여기서 서로 대화가 잘 안 된다라는 그 공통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 시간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나누고 싶은 거예요. 가장 사랑하기 좋은 나이에 만나고 가장 아름다울 때 만난 형제 자매가 그렇게 데이트할 때는 헤어지면 그립고 보고 싶고 헤어지기 싫어서 서로 그 수많은 시간을 걷고 또 걷고 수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그때도 우리는 서로가 대화가 안 통한다 이야기했을까요? 그럼 과연 이 부부들이 다시 예전에 데이트할 때처럼 서로가 애틋한 사랑을 하면서 대화가 잘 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기서 잠깐 찬양을 한 곡 듣고요. 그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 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주가 예비하신 동산에 항상 있게 하소서. 오 주, 우리 맘에 새 빛이 어두움 밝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게 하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감싸게 하여 주소서.
찬양 잘 들으셨어요? 그 사랑의 종소리인데요. 이번 주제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찬양이죠. 참으로 마음에 감동을 주는 찬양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서 그 한 지붕의 싱글들이 어떻게 하면 서로 사랑하며 소통되는 대화를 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사랑은 배우고 익혀야 할 기술이다. 서로 사랑하면서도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유는 단순하다. 서로 다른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이다. 사랑의 언어가 다르면 소통되지 않는다. 외국어를 배우듯이 사랑의 언어는 배워야 한다. 사랑을 확실하게 전달하는 방법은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간단한 원리를 통해 결혼 생활의 기쁨을 찾았다. 사람들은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를 사용한다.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선물, 그리고 봉사와 스킨십, 그것이다. 라고 게리 채프먼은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한 여기서 사랑하지만 언어가 다른 두 사람, 사랑하는 마음이 전달되지 못하고 오히려 오해와 상처가 쌓이고 심한 경우는 결별에 이르기까지 하는 것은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사랑이 소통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충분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 사랑의 언어 중에 첫 번째가 인정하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사랑을 감정적으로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은 그 세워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많은 부부는 말로 서로 칭찬하는 것의 위력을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솔로몬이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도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라고 잠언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칭찬하는 말이나 감사의 표현은요, 사랑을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예요. 또한 격려하는 말, 그 격려하다는 것은 용기를 불러일으킨다는 의미죠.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안을 느끼기도 하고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굉장히 힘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용기가 없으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성취하기 힘들잖아요. 배우자가 불안해하는 그 부분에 잠재력은 당신의 격려의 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의 힘이 얼마나 큰지 말 한마디에 일어서고 주저앉게 되죠. 그리고 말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말 한마디에 결혼도 하게 되고 이혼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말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 말 한마디에 죽고 살기도 하죠. 정말 말 한마디에 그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기도 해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줍니다. 심지어 같은 말을 되풀이해도. 그리고 진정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그 진정한 대화는 바로 얘기를 들을 때 무슨 말을 하는지 그 알아듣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왜 그 말을 하는지 알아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알아듣고 제때 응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요, 그 사랑의 언어의 두 번째, 어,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부부도 그렇고 이렇게 가족 공동체가 이렇게 함께한다는 것이 같이 이렇게 티비를 같이 보고 그리고 이제 이야기 대화는 나누지 않고 그것이 함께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이 컨택을 하면서 티비에 집중하지 말고 티비를 끄고 서로 마주 보고 대화를 하고 그 사람이 그것 체온을 느끼고 그리고 둘이 오붓하게 산책을 한다든가 외식을 한다든가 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이것이 함께하는 시간인데 많은 부부들이 어, 함께하는 시간 많죠. 같이 티비도 보고 그리고 같이 밥도 먹고 그리고 또 같이 잠도 자고 그것이 다 함께하는 시간 아닙니까? 라고 이제 저한테 의문을 이제 던지는데요. 함께하는 시간은 옆에 같이 있다고 함께하는 시간은 아니에요. 예를 들면 어, 아버지와 이제 아들이 같이 있어요. 아들은 막 공놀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가 그 카펫 위에서. 근데 아버지는 다른 데다 전화를 걸고 있는 거예요. 그 아버지는 이 아이가 아이와 함께 아버지로서 함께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이 아이에게 집중하지 않고 아이는 공놀이, 아버지는 어, 다른 데다 전화 거는 거. 이건 함께하는 시간이 아니죠. 그 서로 함께한다는 시간은 집중한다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그 사랑의 언어의 세 번째는 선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물하면 돈과 그 경제적인 것을 먼저 생각하죠. 아유, 선물할 돈이 어딨어요, 요즘에. 너무 힘든데, 먹고 살기도 힘든데, 진짜. 그리고 부부간에 그렇게 뭐 부, 선물이 뭐 필요한가요? 그것도 젊었을 때 얘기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선물이 반드시 그 돈과 경제적인 것만이 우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손에 쥘 수 있는 선물보다 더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우자가 당신을 필요로 할 때 함께 있는 것이죠. 어, 제가 아는 자매가 얼마 전에 출산을 했어요. 근데 첫 아기라 출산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를 낳을 때 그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그 자매가 아이를 출산을 힘겹게 하고 첫 눈을 떴을 때 어, 남편의 모습이 안 보였었어요. 그리고 친정 식구들, 친정 엄마, 그다음에 오빠, 이제 친정 아빠들, 아빠 이렇게 보여가지고 이 자매가 이제 나중에 친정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어, 내가 아기를 낳고 눈을 떴을 때 왜 남편이 그 자리에 없었냐고. 그랬더니 친정 엄마가 그러시더래요. 그때는 네가 상처받을 거야 얘기를 안 했는데 이 자매의 신랑이요, 배고픈 걸 못 참는 거예요. 배가 고프면 식사를 해야지 안 하면은 굉장히 힘든 그런 체질이래요. 근데 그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잠시 식사를 하러 갔다는 거예요. 근데 친정 엄마가 그걸 갖다가 얘기하면은 이제 출산한 딸이 상처받을까 봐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근데 그 나중에 그 진실을 알고 그 자매가 계속 이제 남편한테 어, 내가 정말 힘든 아기를 낳는데 당신은 그 시간에 밥을 먹고 그게 날 사랑하는 거냐고 계속 그 이제 남편한테 얘기하니까 남편이 미안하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뭐 장미꽃도 사다 주고 뭐, 어, 예쁜 반지도 사다 줬는데 이 자매님 마음이 풀리지가 않았어요. 그만큼 어, 배우자가 필요할 때, 당신을 필요로 할 때 그 함께 있는 것이 그것이 바로 선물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그 사랑의 언어의 어, 네 번째는 봉사예요. 이 봉사는요, 데이트할 때는 어, 여자의 문도 열어주고 그리고 여자가 이제 무거운 거 들어주면 무거운 거 들고 하면 들어주고 이렇게 씩씩하게 남편들이 남자들이 도와주잖아요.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 세월이 흐르면은 무거운 걸 들 때도 남편이 들어주지 않고 아유 너 밥 잘 먹으니까 힘세니까 네가 들어 이제 이렇게 하고 차 문도 안 열어주고. 그래서 많은 여자분들이 아 진짜 뭐야 그때는 그렇게 진짜 사랑하고 나한테 봉사를 헌신을 했는데 어, 결혼하고 이제 시간이 흘렀다고 이렇게 나를 갖다가 찬밥을 만드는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알 거는 알아두실 거는 결혼하기 위해 어, 결혼하기 위해 하던 일을 결혼한 후에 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리고 사랑은 강요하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부탁을 하는 거죠. 아무리 결혼 생활을 오래 많이 하셨던 부부들도 어, 부인이 남편한테 무엇을 부탁할 때 명령하는 것보다 부탁하는 어조로 뭐뭐 해주세요라고 공손히 얘기하고, 그리고 남편이 그 일을 해줬을 때 반드시 아내는 고마워요 하고 미소 짓는 얼굴을 보여주셔야지 당연한 걸로 받고 당연한 걸로 주게 되면은 이 사랑의 관계가 이게 참 힘들죠. 그래서 그 네 번째 봉사를 제가 이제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은 가장 중요한 건데요. 그 사랑의 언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가 스킨십이에요. 이 스킨십에 대해서는 진짜 백 번을 얘기해도 모자라는데요. 이 꼭 이야기를 나누고 아이 컨택을 하고 어, 이거와 함께 스킨십, 그러니까 살과 살과의 만남, 그리고 이제 허그, 그리고 이것이 정말 사랑하는 그 부부에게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스킨십은요, 어, 어린아이가 자랄 때 스킨십을 받은 아이와 스킨십을 받지 않은 아이는 성장하면서 그 사랑의 깊이가 달라요. 스킨십을 많이 받은 아이는 사랑을 충분히 느끼고 자기 사랑이 채워지면서 성장하면서 다른 사람도 사랑하게 되고요. 어렸을 때 스킨십을 많이 받지 못하고 성장한 그 아이는요, 자기 사랑이 채우지 않기 때문에 그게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 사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만큼 스킨십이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스킨십을 많이 할수록 건강하고 그리고 사랑을 많이 하는 그런 부부관계가 되죠.
어, 제가 그 사랑의 언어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다른 거는 다 잊어버려도 이 다섯 가지, 인정하는 말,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 즉 집중하는 시간, 상대방 배우자에게, 그리고 선물, 그리고 봉사, 스킨십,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이 한 지붕 아래의 싱글들이 어, 조금 더 이렇게 변화되고 더 사랑을 느끼고 결혼 전에 그런 애틋한 사랑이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소망으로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 괜찮습니다. 평안합니다. 그리고 기쁩니다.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이 말들은 감옥에서는 못 듣는 말이에요. 근데 감옥이 아닌데도 이런 말들이 사라졌다면 이 세상이 감옥이고 이 한 지붕에 사는 싱글들 그 가정이 감옥이겠죠. 서로 서로가 오늘도 대화가 잘 안 된다 하는 하루라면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인정하는 말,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선물, 그리고 봉사, 그리고 스킨십. 이 다섯 가지의 사랑의 언어로 한 지붕 아래 싱글들이 감옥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하면서 이 시간 싱글 이야기는 다음에 만날 것을 약속드릴게요. 평안한 한 주 되시고요. 진행의 이지혜였습니다.